야, 그것도 한, 내가 또 할 말 많거든.
언제부터?
와, 나도 장난 아닌데.
아는 척하지 마.
너한, 너한테 안 물어봤는데.
폭력 사태로 남기 전에 조용히 하자. 그러다가 다른 컨텐츠에서도 못 보는 수가 있다.
이거는 편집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카카, 이제 끝내시죠. 이 친구랑 병원 좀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야야야, 지금 우리 학교가 뭐라고 불리는지 아니?
알지. 울과대 아니냐. 울산과학대.
그건 당연한 건데 그걸 물어보겠냐?
그게 아니라 우리 학교가 취업명문으로 불리고 있다고. 대학 자체 조사 결과 이천이십일 년 취업률이 무려 칠십오 퍼센트에 육박한데
와, 상상도 못한 취업률.
코로나 때문에 취업 한파가 불었는데 우리 대학 취업률은 후덜덜하지?
코로나십구에도 빛나는 UC 파워.
누가 보면 네가 취업시킨 줄 알겠다, 야.
아니, 그만큼 <laughs> 자랑스럽다는 얘기지. 얘들아, 근데 취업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이 학년도 신입생 수시 모집도 엄청났다 하던데?
야야, 들어봐. 내가 또 울과대 정보통이잖아.
엥? 언제부터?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학교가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시 일 차 모집 때는 오 점 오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냈었는데, 아 근데 지금은 말이야, 이번에 물리치료학과가 이십이 점 육팔 대 일, 그리고 간호학부가 십일 점 구칠 대 일, 그리고 화학공학과가 팔 점 오오 대 일, 대단한 경쟁률을 남겼다는 사실. 와, 나 믿기지가 않는다. 우리 학교가 이렇게 좋은 학교였어?
아, 원래 좋은 학교잖아, 우리 학교. 근데 보면은 일 차뿐만 아니라 이 차 모집도 어마어마했다 하던데?
또 수시 이 차는 평균 십이 점 영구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고 지원자도 매년 증가하고 있대. 취업에 강한 우리 학교를 찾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고 있다는 거잖아?
야, 이번 신입생들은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나왔네. 아니 그러면은 우리 학교에서 조금 더 애들 성, 이렇게 머리가 좀 좋아지면은 성적 받기도 힘들어지고 애들 또 취업도 잘하고 앞으로도 더 좋은 학교가 되지 않을까, 난 그렇게 생각을 해. <laughs>
자, 자, 모두 박수.
갑자기 박수 쳐?
아, 일단 쳐봐. 드디어 A를 받았대.
아, 저번에 너 그 말했던 그 어렵던 전공 그거 그거 A 받은 거야?
아니, 우리 학교가 A를 받았다는 말이잖아.
아니, 나 너한, 너한테 안 물어봤는데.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이 실시한 성과평가에서 일, 삼 유형 모두 A 등급이래.
와, 나도 받기 힘든 그 A를, 나는 맨날 A 플러스만 받아가지고 A 받기 힘들더라고. 아, 근데 어떻게 A를 받았지?
그것도 모르면서 정보통? 전문대학 혁신지원사업 일, 삼 유형 모두 인센티브를 받게 됐잖아.
그래서 확보한 예산을 교육시설이나 지역 주민을 위한 평생교육 프로그램에 투자할 예정이래.
이제는 학생들 이외에도 지역 주민들까지 챙기네, 우리 학교가.
학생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에게까지 혜택을 주다니 정말 대단한데?
와우! 울산과학대학교 학생들 그리고 지역 주민분들 모두 이 영광을 함께 누려요! 함께 누려요! 함께 누려요!
어, 너네는 우리 학교 동문회 국가대표 출신이 계셨다는 거 알고 있었어?
아, 알지. 우리 학교 국가대표 얼마나 많은데, 그 우리 학교 빙상 교수님, 그 킹기훈 교수님, 그 교수님도 국가대표 그 금메달리스트 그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또 우리 학교의 여자 축구부도 유명하잖아. 여자 축구부에서도 또 국가대표 엄청 배출했다 하더라고. 어, 또 그리고 아 맞다, 그, 그 스포츠 지도학과, 아 공상학번의 그 구, 구성엽, 구성엽 동문님, 그 클라이밍 국가대표 선수.
우와.
와, 장난 아니더라고. 팔 근육이 막, 와, 나도 장난 아닌데.
아는 척하지 마. 아까 유튜브 보는 거 다 봤거든?
지금 이 버튼을 누르시면 저희 학교 선배님 구성엽 선배님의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무튼 구성엽 선배님이 클라이밍 국가대표에서 클라이밍 전도사가 되기 위해 클라이밍 짐 대표가 되셨다고 해.
교수님의 추천으로 우연히 시작한 클라이밍으로 국가대표가 되시고 창업도 하시다니 드라마 한 편 뚝딱인데?
그 드라마는 여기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가게.
멈춰!
멈춰. <laughs> 얘들아, 요즘 코로나 십구로 인해 바이오 산업이 급성장하고 있다는데 삼성 바이오로직스에 입사한 멋진 선배 두 분의 이야기도 담겨있네 여기?
아, 또 그 바이오 산업이 또 특히 여자를 또 많이 뽑는다더라고. 아니 그렇다고 뭐 남자를 안 뽑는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공대 나와서는 여자가 취업하기가 솔직히 좀 쉽진 않거든. 근데 또 여기 바이오 산업에는 여자를 엄청 많이 뽑는다 하더라고. 그래서 아 진짜 공대 여학우분들 진짜 개꿀팁입니다. 이거 개꿀팁. 무조건 바이오 and 반도체.
그런가 하면 같은 학과 같은 동아리에서 같은 직장 간 선배님도 계신다는데?
어, 맞네. 같은 과 같은 동아리에서 함께 공부하면서 같은 목표를 가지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함께 취업하셨다 하더라고.
와 진짜 이거 찐 우정이다, 진짜 찐 우정. 아니 한 명도 가기 힘든 회사에 같은 동아리에서 두 명이나 들어갔다고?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아니 우리도 이렇게 UC 세상에 흔적을 남길 수가 있다니까. 우리도 어떻게 보면 같은 동아리잖아. 한번 가보자고, 똑같은 회사에다가.
이렇게 우리 학교가 취업이 잘 되는 데는 이과도 한 몫을 하고 있지. 바로 산업경영공학과.
와 근데 산업경력공학과 이름 자체부터가 뭔가 약간 공업에 특화된, 그냥 취업 그냥 오면 바로 시켜줄게 약간 그런 느낌인데?
너는 그런 오버액션을 좀 줄여. 그러다가 다른 컨텐츠에서도 못 보는 수가 있다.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그래도 <laughs> 재호 말이 과장이 아닌 게 성적은 서로 상반됐지만 서로의 장단점을 각각 보완해서 취업에 성공할 수 있었대.
실제로 중공업을 비롯한 다른 분야로 취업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
예비 수험생들 이거 보고 있습니까? 이게 바로 울과대 파워!
꿈을 찾기에 늦은 나이란 없다. 캬, 정말 이 선배님을 두고 말하는 것 같다.
맞아. 예전 대학에서 호텔 조리학과를 나와 대형 호텔에서 근무하시다가 우리 학교 식품영양학과에 오셔서 영양사가 되었다는 스토리.
설마 나도 진짜 꿈이 따로 있는데 우리 학교에서 시간 낭비를 하고 있는 게 아닐까?
뭐래? 이분은 우리 홍보대사 십구 기 선배님이신데 이 년 동안 홍보대사 활동을 마치고 졸업반인 삼 학년 때는 총대의원 활동까지 하셨다고. 그리고 바로 취업 성공! 그야말로 갓생의 삶을 사셨다는.
와, 이 홍보대사 선배님이었네. 아니, 어쩐지 얼굴이 이쁘시더라고.
스토리 말했지.
이게, 이게 또 마스크에 가려졌는데 이게 이쁨을 숨길 수가 없어. 이게 아, 아름답다, 아름다워.
아, 저도, 저도 여자친구 있지 않아?
이거는 편집 부탁드리겠습니다.
얘들아, 근데 우리 학교는 또 창업에도 강하다는 거 알고 있어?
입학, 취업을 넘어서서 창업의 미래까지 밝다니.
울산 지역 대학생과 대학원생을 대상으로 열린 이공이일 울산 지역대학 유스 창업 우수 아이디어 경진대회에서 최우수상, 우수상, 장려상을 수상했대.
본선 진출 일곱 개 팀 중에서 세 개의 팀이 우리 대학 팀이라고.
우리 학교가 띄운 별이 별이 세 개!
별이 다섯 개 아니야 원래?
여기 세 개라고 하라고.
별이 다섯 개! 아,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 학교가 학생들을 위해 힘쓰는 부분은 상당히 많은 것 같아.
어, 그러고 보니 코로나 때문에 총학생회에서 축제 대신에 에이스포츠 대회를 개최하기도 했었지.
야, 그것도 한, 내가 또 할 말 많거든. 나 거기 사회 봤잖아.
아, 맞다. 살봤었지?
어, 난 축제인데 내가 만약에 사회제로 참여 안 했었잖아. 나 거기 일 등 했을 거야 아마.
아, 근데 그뿐만 아니라 호텔 조리제빵과에서 현장 미러형 실습실을 개소했다고 하던데?
산업 현장과 거의 비슷한 환경으로 만든 실습실이라 학과 학생들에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소식이네.
그럼 우리 학교가 학생들을 위해 열심히 발맞춰 나가고 있단 말인 것 같아.
이 추운 날씨에 난로보다 따뜻한 소식! 전기전자공학부 동아리 마이스터 학생들이 재능기부 봉사활동을 하고 왔대.
맞네. 집수리 봉사활동부터 재해지역 복구 봉사활동까지 전기전자공학부의 능력을 발휘하면서 봉사활동까지 아주 칭찬해. 역시 전기전자공학부.
이렇게 멋진 후배들이 있다면 더 멋진 선배님들도 계시지. 우리 학교 총동창회를 구성해 우리 대학과 지역의 발전을 위해 힘써주시고 계신다는 소식.
이천이십삼 년 개교 오십 주년을 위해 열심히 힘을 모으고 계신다는데, 아, 고맙습니다 선배님들.
나도 이런 멋진 선배님이 돼서 내년 이맘때쯤 나오는 한 소식지 백십육 호? 그 정도 되면은 내 얼굴도 딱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제 딱 에스오일 이렇게 딱 써져 있고 에스오일이니까 에스오일.
<laughs> 카카, 이제 끝내시죠. 이 친구랑 병원 좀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